사실 한국 사람들은 다른 선진국 사람들보다 평균 수명이 길고 비만율도 낮다. 어떠한 비법 때문에 이렇게 건강한 걸까? 이 글에서는 다이어트 효과가 특히 탁월한 한국 사람들의 식단을 소개한다. 다이어트 비법이 숨어있는 한식. 한국 사람들이 먹는 스타일로 식사하면 감량 효과가 있다는 이유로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식단에 주목하고 있다. 하지만 기적의 다이어트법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 효과를 빨리 보는 다이어트 식단은 영양 부족이 될 위험성이 높다. 그러므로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영양사의 조언을 받아서 나이와 건강 상태, 체중에 맞는 식단인지 확인해야 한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음식으로 식사하는 것이 다이어트 비법이 되어야 한다. 다이어트에 좋은 한식에 대해 이제 자세히 알아보자. 채소 많이 먹기. 한식의 기본은 신선한 채소와 밥이다. 다음은 칼로리가 낮고 거의 모든 한식 요리에 들어가는 식자재다. 감자, 버섯, 십자화과 채소와 녹색 채소, 토마토, 당근, 육류 적게 먹기. 서양에서는 고기를 중심으로 먹지만 한국에서는 부차적으로 먹는 음식일 뿐이다. 다른 나라에 비해 지방을 적게 섭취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 고기 대신 오메가삼와 단백질이 풍부한 생선이나 해산, 물을 많이 먹는다. 고기를 요리할 때 보통 구워 먹는데 이는 지방을 최소화하는 방법이다. 매운 국 먹기. 지방 연소 효과가 있는 국 또는 수프는 만들기 쉽다. 국은 한국 사람들의 식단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다. 여러 재료가 들어가며 만들기도 쉽다. 한국 요리는 매운 것들이 많아서 칼로리를 더 쉽게 태울 수 있도록 신진대사를 촉진한다. 허브차 마시기. 허브차를 즐겨 마시는 것도 한국 사람들이 살이 잘 찌지 않는 비법 중 하나다. 한국 사람들은 녹차, 보리차 등 지방연소 성분이 함유된 차를 평소에 잘 마신다. 이런 차는 몸의 정화작용을 향상하는 효과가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 전통 음식, 김치 먹기. 김치는 한국 사람들의 식사에서 결코 빠질 수 없는 전통 음식이다. 비타민, 미네랄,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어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식품으로 여겨지고 있다. 김치는 배추에 소금, 마늘, 생강, 액젓, 고춧가루를 넣고 발효한 음식이다. 이 매운 식품은 한국 사람들의 식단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다. 포만감이 높으며 칼로리가 낮다. 정제 밀가루 음식 적게 먹기. 한국 사람들은 빵이나 정제 밀가루로 만들어진 음식 대신 과일이나 통곡물처럼 건강한 음식을 더 자주 먹는다. 요리 방법. 칼로리가 낮은 음식을 먹고 건강식을 먹는 것 등의 식습관 외의 한식 요리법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 한식은 식품의 영양가를 최대한 유지하는 방법으로 요리한다. 한식 요리법은 음식을 튀기는 대신 주로 굽거나 삶는다. 물 많이 마시기. 한국 사람들은 허브차를 즐겨 마실 뿐만 아니라 물도 많이 마신다.
균형 잡힌 식사를 이야기할 때 물 많이 마시기는 빠질 수 없다. 한식의 비밀을 다 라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가? 처음부터 너무 엄격한 식단을 지키려 하거나 너무 적게 먹으려고 하지 말고 균형 잡힌 음식을 먹으며 다이어트를 해보자.